Makes you wonder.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도 저 하우스 출근했어요. 오늘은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 거냐면은 저희 하우스 고추가 지금 이렇게 많이 익었어요. 보이셔요? 자, 이쪽도 이렇게 익었죠? 여기도 이렇게. 우와, 엄청 익었죠? 그죠? 자, 한 나무에 얼굴이 잘 안 보이죠? 그죠? 음. 한 나무에 고추가 과연 몇 개나 달렸을까? 저도 엄청 궁금해요. 너무 많이 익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우리 유치님들이랑 같이 한번 따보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고추를 따면서 이렇게 세알려 보니까 한 칠십, 팔십 개 정도 달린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세알려 볼까요? 고추. 자, 하나. 다른 나무는 안 가요. 둘. 자, 여기다 놓을게요. 바닥에다가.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어, 어디, 어디로 도망갔어? 일곱 개, 여덟, 아홉, 열 개. 이게 지금 열 개 땄거든요. 열하나, 어우, 열둘, 열셋, 열네 개, 열네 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개, 스물하나, 스물두 개, <laughs> 스물세 개, 스물네 개, 스물다섯 개. 자, 스물다섯 개 몇 개 몇 개로 가봐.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아, 스물아홉 개, 서른, 서른하나, 서른두 개, 서른세 개, 서른네 개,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자, 마흔두 개, 자, 마흔세 개, 마흔네 개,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쉬운 개. 자, 요까지가 표가 나죠? 요까지가 한 개예요. 쉬운 개. 자, 쉬, 어우, 또 부러졌다. <laughs> 쉬운 하나, 쉬운 둘. 자, 쉬운 셋, 쉬운 넷, 쉬운 다섯, 쉬운 다섯 개, 쉬운 여섯, 쉬운 일곱, 쉬운 여덟, 쉬운 아홉, 예순, 육십 개, 육십하나, 육십둘, 육십셋, 육십네 개, 육십다섯, 육십여섯 개, 자, 육십일곱 개, 육십여덟 개, 육십아홉, 칠십, 칠십하나, 칠십두 개, 칠십세 개. 와, 여러분, 자, 보이시죠? 이게 한 나무에서 딴 거예요. 나무 하나에서. 이 한 그루, 다 여기 딱 여기까지만 이렇게 한 그루, 어, 딱 한 그루 딴 거거든요. 한 그루 땄는데 칠십세 개. 자, 칠십세 개. 잠시만요. 음. 어, 사진 찍어졌네. <laughs> 내 얼굴 나왔네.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칠십세 개가 나왔거든요. 자, 칠십세 개가 나왔으면은 엄청난 거죠. 그죠? 지금 이렇게 많이 익어 있어요. 한 나무에가. 얘 보세요. 속에가 위에서부터 빨갛게 다 익었거든요. 얘 보세요. 밑에 밑 안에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익었어. 어떡해. <laughs> 저 이러면은 저희 고추가 지금 이게 한 줄 이렇게 쭉 엄청 길어요. 이거 한 동이 백오십 평이거든요. 하우스 칠십 미터 엄청 기니까 무지막지하게 나오겠죠. 그죠? 이쁘죠? 색깔도. 자, 드디어 올해는 한 나무에서 한 근 이상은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고요? 이렇게 칠십세 개를 따냈어요. 첫물 딴 거 빼고, 이게 두 물째니까 두 물째 칠십세 개를 빼는 거 빼고도, 자, 위로 이렇게 또 엄청 달려 있어요. 바글바글 보이시죠? 이렇게 고추 달려 있는 거. 자, 이렇게. 자, 이러면은 한 나무에서 한 근 충분히 수확하겠죠. 저의 목표, 올해는 한 나무에서 고추 한 근 이상 수확하기가 저의 목표랍니다. 자, 목표 달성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달리는 영월 악바리 농장 화이팅! 자, 좋아요와 구독은 돈 안 들어요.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 아, 얘네들요? 홍고추, 건고추 다 판매 가능해요. 안녕.